자, 이천이십 년 마지막 해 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아, 아쉬움도 많고 후회도 많은 한 해였는데요. 다들 올 한 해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참 많았는데요. 다들 이겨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자, 지는 해 끝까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점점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 올 마지막 해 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산나무 지고 있습니다. 야, 뭔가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 뭐 그 해가 그 해지만 의미를 두 개 어, 따라 다 다르겠죠. 올해는 참 남다른 해였습니다. 부족한 것도 많고 참 아쉬운 것도 많은데요. 내년에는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 그리고 바다의 산책 우리 회원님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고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해를 한번 보시면서, 야, 쑥 내려가네요. 야, 아듀 이천이십 년 사요나라. 아, 이건 잘라야겠다. 네, 아, 이천이십 년 해 갔습니다. 떠났습니다. 지습니다. 올 한 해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어, 애쓰셨습니다. 아, 유튜브는 제가 올해 처음 뭐 시작하는데 부족한 것도 많습니다. 아무튼 앞으로도 많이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바다의 산책 회원님들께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다의 산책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숭어만 전문적으로 낚는 장대입니까?
예, 이거는 숭어만 낚는.
아, 그럼 우리 숭어 낚시라면 뭐 아무 민장대, 릴 아무거나 해도 된다 아닙니까? 굳이 이걸로 선호하시는 이유가?
숭어가 죽는 위치가 좀, 좀 되기 때문에 다른 장대는 짧다.
예, 예. 아,
요거는 길이가 십일 미터거든요.
아, 그 특별한 이유는 없고 단지 길이 때문에, 예.
그렇지.
십이 미터.
십일 미터에서 십이 미터 정도.
아, 아, 크기야. 말씀 들어보니까 십일 미터, 십이 미터 되는 장대가 없네, 낚싯대가.
예, 그래서 이거는 전문 제작이에요.
아, 그렇군요. 어디 여기가 포인트십니까?
예, 여기 이제 숭어가 들어오는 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야, 해지는 것도 보고 멋진데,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좀, 좀 잡으셨어요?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오늘은 없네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오늘도 바람도, 오늘도 바람도 많이 불고.
예. 아무튼 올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예.
아니지, 예. 올 한 해 수고 많으셨고, 예, 내년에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예.
자, 낚시 잘 하시고 만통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아, 우리 강태공 하시는 강태공님과 잠깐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아, 보십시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야, 이런 좋은 곳에서 아무튼 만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